네, 안녕하십니까, 박명재입니다. 나 발렌타인 삼십 년 계속 먹고 싶거든? 근데 너 때문에 다시 소주 마시게 생겼다. 혼자서 아주 우울하게. 너 백댄서 다시 하고 싶어? 그럼 네가 노래를 해. 난 강한나 좋아서 잘해주는 것 같아? 네가 그렇게 지랄 안 해도 걘 거울 보면서 하루에도 수십 번씩 무너지는 애야. 그냥 놔둬도 무너져. 그 전에 우리한테 온 걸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. 다시 한번 말하는데 사람들은 네 노래 안 듣는다. 네 몸에 열광하지. 집키 카드 다 내놓고 차키도 반납해. 기자들 불러줄 테니까 널 립싱크 가수라는 거 시원하게 기자회견 한번 하고 그리고 벌을 고쳐줘라. 왜 울어? 왜 울어? 울어야 할 사람은 강한나야. 걘 재능 있어도 못생기고 뚱뚱해서 불쌍한 애고, 넌 재능 하나 없어도 이쁘고 쭉쭉빵빵 복받은 애고, 네가 다 가졌어. 걘 널 위해서 존재해. 그게 전부야. 아니야? 잘해줘라. 세수하고 나와. 깨끗하게 씻고 마음도 씻고 그리고 나와서 잘해줘. 이상입니다.